젊은 달 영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음식을 주문할 수 있는 스마트폰 배달앱, 정말 편리한데요. 그런데 소상공인을 위한 착한 배달앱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 강원도에서 출시한 배달앱 일단시켜는 저렴한 수수료와 지역에 특화된 서비스로 호평을 받고 있어요. 영월에서도 사용자가 빠르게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민관이 함께 상생 효과를 일으키는 일단시켜, 제가 직접 알아봤습니다.
중개 수수료가 비싸다 보니까 이제 관에서 소상공인들이 요즘에 코로나 시기로 굉장히 힘드시니까 그거를 이제 지원하고자 시작했던 사업입니다. 그래서 일단 시켜 같은 경우에는 광고비, 입점비, 중개 수수료가 이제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카드 수수료가 일 점 팔 퍼센트로 좀, 좀 저렴한 편이고요.
음.
홍보나 광고 같은 거는 이제 관에서 주도해서 많은 소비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일단시켜 같은 경우에는 음식점뿐만 아니라 농산물이나 뭐 지역 특화 상품들도 같이 그 배달이나 포장도 하고 있어서 이런 점이 좀 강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농산물 뭐 사과 한 박스 어디로 보내주세요 하면 이렇게 보내주시고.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아...
저희가 또 영월 별빛 카드라는 이제 지역 화폐가 있는데 소비자분들은 사용하시고 또 십 퍼센트 캐시백도 받는 약간 일석이조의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쓰면 쓸수록 소상공인에게 도움이 되는 일단시켜. 거기에 영월 지역화폐인 영월 별빛 고운 카드로 결제하면 즉시 십 퍼센트 캐시백까지 된다고 해요. 영월 군민이 아니라도 간편하게 발급받을 수 있으니 영월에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한번 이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영월 별빛 고운 카드를 제가 장릉에서 아주 쉽게 발급받았습니다. 이 카드를 이용하면 십 퍼센트 캐시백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카드로 영월 일단시켜 앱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배달앱 일단시켜, 강원도민이 아닌 사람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용해 보려고 영월 금강정에 왔습니다. 여기서도 배달이 가능한지 궁금한데요. 일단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일단시켜 어플을 설치하고 주문을 해봤는데요. 일반적인 배달앱처럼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영월 금강정에서 저는 음식을 받을 수 있었어요.
예, 앞으로 일단 시켜가 더 홍보를 많이 해가지고 번창하고 소상공인들한테 이제 많은 혜택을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시켜를 통해 주문한 영월의 비빔밥. 오, 생각보다 엄청 맛있어 보이는 비빔밥이 왔습니다. 진짜 기대가 되는데요. 같이 한번 먹어보시죠.
강원도 배달앱 일단시켜, 저렴하고 쉽고 재밌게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많이 홍보가 돼서 소상공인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상인분들은 일단 저희 군에서 많이 홍보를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그 적극적으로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 가맹점 목표가 저희가 백사십 개였는데 좀 빠르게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일단시켜를 사용하고 계시고 이제 가맹점도 추가로 계속 모집 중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가맹점도 계속 증가하는 추세이고, 올해 연말까지 강원도 전체 시군이 모두 다 참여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고도화 사업이나 각종 할인 이벤트 이런 것을 진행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니까 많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될 만한 콘텐츠를 아, 개-, 계속 기획 중이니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먹고 지역에 도움도 되고 십 퍼센트 캐시백도 받을 수 있는 착한 강원도 배달앱 일단시켜, 영월의 필수 앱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 오늘의 결론, 영월에서 식사할 땐 일단 시켜라. 감사합니다.
행복은 영원 영원히 영월. 첩첩산중 공기 깨끗 맑은 물에 하늘 가득 한반도 지형 때, 목, 보, 트 오빠 믿고 따라와. 강원도 탄광 문화촌에 가면 이발관도 있고 마차집도 있고 이게 다 얼마더래요? 행복은 영원 영원히 영월.